온 가족이 모여 시끌벅적했던 추석 연휴가 지나고 다시 우리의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주어진 긴 휴식에 몸과 마음은 아직 적응 중에 있습니다. 조금 더 게으름을 피우고 싶지만 그라운드 위를 누비는 우리들에게 승리만큼 달콤한 휴식은 없습니다. 연승 행진과 함께 리그 이 연패를 노리는 시흥시민축구단과 갈 곳을 잃었던 기차가 다시 한번 승리를 향해 운행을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오 K3 League 이십칠 라운드 시흥시민축구단과 대전코레일에프씨의 경기를 정왕스타디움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상준입니다. 오늘 경기 도움 말씀에 정시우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정말 긴 연휴에 어떻게 또 몸을 잘 가다듬으면서 준비를 했는지 지켜보겠고요. 먼저 원정팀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코레일에프씨 김찬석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김철호, 캡틴 황준석, 김윤진, 손경환, 남윤재, 김현우, 김동섭, 박찬빈, 송민종, 홍진민, 박예찬 선수가 출격합니다.
일단은 오늘 성정윤 선수가 벤치에서 시작을 한다라는 게 대전 코레일 입장에서는 조금 중요한 포인트예요. 어, 이번 시즌 열한 골의 득점 그리고 세 개의 도움을 만들어내면서 벌써 열네 개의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인규, 어, 성정윤 선수가 빠진다는 것 자체가 어, 대전 코레일 입장에서는 조금 더 후반을 도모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과연 어떻게 작용할지 지켜보겠고요. 이제 홈팀 선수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흥시민축구단입니다. 박승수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있습니다. 김덕수, 신민용, 류승범, 이남규, 안지호, 김효찬, 캡틴 안수민, 유신, 정철웅, 정현우, 이래준 선수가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시흥시민축구단은 확실히 이 주전 자원들을 빠르게 투입을 했죠. 일단은 이래준 선수를 비롯해서 뭐 안지호 이런 다양한 선수들을 기용을 한 만큼 어떻게든 대전 코레일을 빠른 시간 내에
완전히 필요하기 때문에 승점 석점을 획득해야 하는 오늘의 경기입니다. 이렇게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 경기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홈팀 시흥시민축구단이 왼쪽에 푸른색 유니폼이고요. 원정팀 대전코레일은 흰색 유니폼의 우측 진영에 위치해 있습니다.
확실히 이상준 캐스터가 말한 것처럼 지금 야, 시흥은 우승 경쟁이 중요합니다. 오!
경기 시작과 동시에 대전의 수비진을 허물었던 시흥 선수들입니다.
야, 지금 굉장히 날카로운 슈팅을 잘 때렸고요. 그 전에 크로스 역시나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전 입장에서는 순식간에 선제골을 허용할 수도 있었던 그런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좌측에서부터 기습적인 크로스 이후에 발리 슈팅을 가져가 봤었습니다. 자, 경기 시작과 동시에
나올 수도 있었는데 잘 막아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대전 입장에서는 오히려 그 경각심이 조금 더 선수들의 집중력을 높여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른쪽으로 벌려줬습니다. 조금씩 접근하고 잡아내고 있습니다.
어, 좋아요!
김덕수. 아, 지금은 대전이 순간적으로 공격 숫자를 늘리면서 슈팅까지 한번 만들어봤고요. 박예찬의 슈팅이었습니다.
조금 어려운 각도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과감한 슈팅. 지금은 임팩트가 제대로 실리지 않으면서 낮게 깔려
경기에서 또 삼 대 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당시에도 류승범 선수가 도움을 기록을 했고요.
그렇죠. 대전과의 경기에서는 유독 또 빛이 나는 두 선수인데 오늘 아직까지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박스 근처 전달이 됐습니다. 왼발로 올려주는데요.
어, 있어!
반대편에서 어렵게 막아내고 있는 대전입니다.
와, 지금도 유심 머리에 걸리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서 오른쪽으로 조금 흘러갔고요. 여기서 센스 있게 김효찬에게 잘 내줬고 김효찬이 곧바로 정현우 선수를 좀 겨냥해봤는데 정현우 선수에게 제대로 걸리지 않아. 이렇게 대전 선수들도 본인들에게 흐름이 왔을 때 계속해서 좀 몰아붙이는 경향을 보여줍니다. 다시 한번 왼쪽 뒤쪽에서 따라가며 수비하고 있는 이남규 안쪽 붙여줍니다. 뒤쪽에서 그대로 슈팅!
오!
막아냅니다. 김덕수! 아, 지금은 아크 정면에서 거의 터닝 슈팅의 형태였는데 키퍼 정면으로 가면서 김덕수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야, 그대로 지금 다이렉트로 때리면서 잡지 않고 때렸거든요.
그렇죠.
뭐 다득점을 하고 지는 경우가 있는 팀이거든요.
그렇죠. 양팀 모두 확실히 공격력만큼은 화끈한 두 팀입니다.
네.
자, 왼쪽에서
오!
그대로 골문 바깥쪽으로 벗어났던 이래준의 슈팅입니다. 아, 이래준 선수가 상당히 아쉬워하면서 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도 왼쪽에서 기습적인 크로스였는데 아, 이래준에게 제대로 걸리질 않았네요.
네, 지금은 이래준 선수가 머리 쪽으로 올라올 것이라고 순간적으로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 생각보다 공이 낮은 걸 보고 발에 갖다 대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좀 늦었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시흥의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왼쪽에서 좋은 크로스를 몇 차례 많이 보여줬습니다.
네.
정철웅 수비 앞에 두고 자, 오른발 붙여주는데요.
흔들어 봐야죠. 올렸어!
머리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은 안수민 선수가 머리를 약간 감싸지었는데요. 정철웅의 좋은 크로스, 하지만 그대로 김철우 키퍼에게 품에 안겼습니다. 자, 이제 아, 여기서 크로스 장면인데 한번 흔들어 놓고 그대로 오른발인데 머리에 걸리질 않았어요.
아, 오늘 생각
헤더 제자리에서 높게 뜬 공 정철웅이 뺏어냈습니다. 아, 뒤쪽에서 팔을 좀 잡는 모습이었고요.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지금은 곧바로 반칙을 선언했던 부심. 류승범 선수가 본인들의 진영에서 반칙을 얻어냈고요. 이렇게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전반전 스코어 영 대 영. 양팀 모두 공격을 펼쳤지만 아무도 득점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양팀 모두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공격 수단들을 잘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서로의 골문을 뚫기에는 양팀의 수비가 굉장히 단단했고, 그리고 약간씩은 조금 더 슈팅이 좀 모자랐어요. 부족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슈팅 집중력을 후반전에는 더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양팀 모두 본인들의 색깔대로 경기를 잘 준비했고 공격적으로 나왔지만 아직까지 득점이 터지지 않은 채로 전반전 사십오 분 경기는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과연 후반전에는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궁금한데 저희는 잠시 쉬면서 지난 라운드 K 쓰리 리그 골모음 먼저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후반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제 진영을 바꿔서 화면 우측의 홈팀 시흥, 좌측의 원정팀 대전입니다. 오늘 전반전에는 경기 시작과 동시에 시흥이 좋은 찬스를 만들었는데 과연 후반전은 어떻게 풀어갈지 지켜보겠습니다. 사이공간 정철웅, 박스 안쪽에서 정철웅의 슈팅!
오, 좋아요. 그대로!
쳐냈습니다. 김철호! 아, 김철호가 날아올라서 한 손으로 쳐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철웅이 전반전에도 초반부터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에도 후반부터 날카로운 모습 보여줍니다.
아, 정철웅의 슈팅, 하지만 김철호의 철옹성 같은 세이브가 있었습니다.
네.
아, 지금은 지금 시흥은 전반전과 후반전 시작과 동
미터니까 어, 어, 대략 한 백구십육 센티미터로 봐야겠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코너킥 앞쪽에서 잘라내고 있고요. 그대로 슈팅!
그대로!
잡아냅니다. 김철호! 이번에도 김철호가 안... 사실 이제 시흥시민축구단에는 또 외국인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어우, 자, 지금은 끊어냈습니다.
그렇죠. 오, 있어요!
그대로 뜨고 말았습니다. 아, 지금은 정철웅이 또 한번 강력한 슈팅을 만들어냈고 이번에도 김철호입니다.
와, 지금 자세가 제대로 잡혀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슈팅이 <laughs> 날카로웠어요. 근데 이걸 또 막네요.
아, 그렇습니다. 아, 지금은 기를 잔뜩 모으고 왼발 강력하게 파워 슈팅을 때렸는데 김철호가 파워 세이브를 또 보여줍니다.
사실 저 위치에서 저 자세로 어, 그리고 오히려 시흥의 공격.
정철웅 박스 안쪽에서 크로스 막아내고 있습니다.
와!
일단 걷어내고 있는 대전의 수비진. 자, 지금 양팀 모두 한 차례 위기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어, 측면에서 이번엔 이인규가 올라가죠.
자, 왼쪽 수비수 한 명 앞에 두고 박스 안쪽 전달이 됐고요. 자, 본인이 직접 가요. 그대로 갑니다.
어, 있어요!
낮게
골!
골! 들어갑니다. 캡틴 김동욱이 이 위기를 해결합니다.
아, 결국 김동욱이 한 건 해냅니다. 역시 교체 카드가 완벽하게 적중하면서 야, 김찬석 감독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김찬석 감독이 후반전에 투입한 이인규와 김동욱이 합을 맞추면서 이렇게 원정팀 대전이 먼저 앞서갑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지금 측면에서 이인규 선수 그리고 이어지는 김동욱 선수의 마무리까지 정말 완벽했던 두 명의 선수의 조화였습니다.
네, 아, 여기서 개인기를 활용하면서 이인규 선수가 완벽하게 뚫어냈고요.
야, 네, 잘 접었고 그리고 김동욱이 잘 돌려놨습니다. 가볍게 톡 건드리면서 이 골문까지 흔들어 봤고요. 이렇게 되면은 김동욱 선수는 이번 시즌 리그 사 호 골을 기록을 하네요.
그렇습니다. 방향만 바꿔놓으면서 김동욱 선수가 기분 좋게 득점을 가동했고요. 사실 이인규 선수가 득점을 기록한 게 아닙니다만 이인규 선수의 거의 영 점 구 골이라고 봐도 됩니다.
그렇죠. 아, 이인규 선수 접는 게 다 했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김찬석 감독 역시도 코치진들과 함께 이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네.
아, 크게 언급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포천은 지금 기분 좋을 수밖에 없죠. 자, 그대로 다이빙하면서 어렵게 막아내고 있습니다.
오!
김덕수. 아, 지금 대전이 한 골로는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골문을 두드립니다. 원터치 슈팅이었는데 상당히 날카롭게 갔습니다. 시흥시민축구단.
어, 잘 돌았어요.
자, 사이 공간 샌디.
샌디예요.
아, 막혔고 샌디 직접 가요.
아하, 아직 샌디 있죠.
샌디!
왼발!
수비가 몸을 날려서 막아냅니다. 아, 샌디가 투입되고 나서 본인이 왜 투입됐는지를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네, 샌디가 <laughs> 여기서 패스가 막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자기가 달려가면서 왼발로 직접 때려봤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세컨 볼 잡고 슈팅이었는데 굴절되면서 골문을 살짝 벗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샌디가 정말 아쉬운 입장에서는 어려워요.
오, 지금 뚫렸어요. 가운데 샌디 있죠?
자, 박성결 왼쪽에서 박성결이 올라갑니다. 접어놓고 박스 안쪽 박성결 한 번 더 접습니다.
와, 있어요.
그대로 슈팅 굴절됐고, 자, 이래준. 아, 이래준이 슈팅까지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아하. 지금 이래준이 뒤돌아 있을 때 이래준에게 왔기 때문에 탄탄해서 아, 이걸 뚫어내기 위해서는 조금 더 집중력과 골문 앞에서의 결정력을 보여줘야 되는 시흥이에요.
네, 박성결이 전달해줬고요. 박스 안쪽에서 잡았습니다. 박성결의 컷 그대로 굴절
가운데 있어요! 다시 있어요! 이래준!
들어갔습니다. 그대로 다시 한번 승부의 균형을 되돌리는 홈팀 시흥시민축구단 스코어 일 대 일입니다.
야, 결국 이래준이 해줘요. 이래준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은 경기 더 뜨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다시 한번 팔십 분이 되기 직전에 동점골이 터져 나왔고요.
네.
여기서 박성결이 돌려놓는 공이 굴절되면서 골문 앞쪽으로 갔고 이래준이 결국에는 해결해 줍니다.
그리고 안수민이 골이 들어가자마자 그냥 바로 달려가서 공을 갖고 나와요.
그렇죠.
어떻게든 이 게임을 잡아야 된다라는 거를 안수민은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주장의 품격인 거죠.
그렇죠. 주장이 직접 공을 갖고 나오면서 선수들에게 빠르게 복귀하라고, 아직 시간이 더 남아있다, 득점해야 된다, 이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 시흥의 서포터즈들은 다 숫자 많습니다. 왼쪽 선택 류승범 살짝 띄워준 공 막아내고 잡아놓고 안수민 차지 않습니다. 낮게 깔아줬고 돌면서 슈팅!
어, 샌디!
수비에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사이 공간 찔러주고 이래준!
이점 이래준이에요!
이래준이 이걸 놓쳐요.
와!
이래준이 이걸 놓칩니다.
와, 이래준이 아, 이거 놓치지 않는, 아, 지금 굴절됐네요.
그러, 아, 그렇습니다. 지금은 슈퍼 태클이었네요.
네.
그렇죠. 이래줬고 그렇기 때문에 황신중 선수도 한번 맘먹고 때려봤는데 살짝 뜨고 말았습니다.
자, 전방에서 잡아내고 있습니다. 이인규 왼쪽으로 밀어줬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그대로 슈팅!
내려!
건드리지 못합니다. 머리를 감싸주는 김동욱.
야, 오늘 선제골을 넣었던 김동욱인데 선제, 선제골도 이렇게 굉장히 유사한 장면으로 득점을 했거든요.
그렇죠.
아, 그런데 이번에는 아쉽게도 공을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네, 이인규 선수가 잘 버텨주면서 김종주에게 내줬고 김종주는 욕심부리지 않고 김동욱 선수를 바라봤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수비수 발이 걸렸네요.
네, 이렇게 되면서 김동욱 선수에게 연결되진 못했고요. 이렇게 되면 코너킥이 진행되겠습니다.
그렇죠. 시간이 얼마 남... 네, 지켜보고 있어요, 주심을.
공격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황신중 사이 공간 잡아놓고 아크 정면입니다.
때려요.
뒤로 물러났고 박한결, 샌디. 자, 샌디 여기서 뺏기면 안 돼요. 하지만 뺏기고 말았습니다.
네, 턴오버가 나왔죠.
밀어내고 있는 대전, 오히려 이렇게 되면은 대전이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이인규예요.
자, 왼쪽에서 이인규와 박한결, 이인규 안쪽 치고 들어갑니다.
어, 공격 숫자가 조금 더 많아요.
이인규 cutback 중앙에서 그대로 슈팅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기다리면서 손경환 접어놓고 뒤에서 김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이관표죠!
그대로 골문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이렇게 양팀 정규 시간 안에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아, 양팀 모두 정말 치열한 공방전을 펼쳤고 양팀이 후반전에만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전반전, 후반전 최종 스코어는 일 대 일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대전 코레일 김동욱의 선제골이 나왔고요. 그때 당시 이남규 선수의 좋은 접기 이후에 이 cutback 그리고 김동욱의 득점으로 어, 흐름을 갖고 가나 싶었지만 또 이래준이 결국 득점을 동점을 만들어내면서 분위기를 갖고 왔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펼쳐진 이 난타전에서 결과적으로 득점하지 못하면서 양팀의 스코어가 일 대 일로 종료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전 시작과 동시에 계속해서 공격을 밀어붙였던 두 팀, 결국 후반전에 서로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승점 일 점씩을 나눠 갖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K 쓰리 League 이십칠 라운드 시흥시민축구단과 대전코레일에프씨의 경기, 시흥시민축구단의 홈 경기장인 정왕스타디움에서 펼쳐진 경기는 양팀 무승부를 거뒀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중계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시우 해설위원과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이상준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